안녕하세요. 십삼 년차 인스피릿 이혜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십이 년차 인스피릿 윤채진입니다. <laughs>
우현이 팬미팅 가는 준비물들이고요. <laughs> 지방에서 와가지고 짐이 조금 많아요.
저는 수도권인데 짐이 많아요. <laughs>
저희 기본 가방이고요. 우현이 에코백 <laughs> 들고 다닙니다, 항상. 제일 중요한 여봉이에요. 이 케이스는 좀 예전에 샀는데 언제 샀는지 기억은 안 나고 <laughs> 집에 있는 케이스 가방입니다. 이 친구가 또 혼자 켜져 있네요. <laughs> 여분의 마스크는 항상 여기다 넣어가지고 다니고요. 티켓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닙니다. 그리고 저의 긴 여정을 함께할 에어팟. <laughs> 키링으로는 성규의 증사가 <laughs> 있습니다. 저희 아가들 함께 하고요. <laughs> 어, 이거는 진짜 천사분한테 받았어요. 포카 교환을 했는데 여기다 넣어서 보내주신 거예요. 저는 그냥 딱 포카만 넣어드렸는데 좀 죄송한 마음이 <laughs> 있었죠. <laughs> 비로한 시력을 보강해줄 렌즈. 항상 여분으로 들고 다녀야 돼요. 앞머리러들의 필수템이죠. <laughs> 롤이 있습니다. 저는 지방에서 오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가 항상 필수예요. 보조 배터리 만땅으로 충전하고 충전기도 또 따로 들고 다녀요. <laughs> 어떻게 될지 몰라서. 이거는 좀 부끄러운데 제 잠옷이에요. <laughs> 겨울 잠옷은 좀 부피가 커서 그냥 여름 잠옷으로 들고 다닙니다. 사시사철. 제 화장품, 얼굴을 만들어줄 화장품 파우치고요. 저희가 또 인비니트라서 항상 우산을 <laughs> 들고 다녀요.
야무지네.
접이식. 생각보다 무거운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나아서 항상 들고 다닙니다. 그리고 핸드크림 있고 앞머리 빗 이 정도? 네. 그리고 가방이 하나가 더 있어요. <laughs> 쇼핑백은 제 여벌 옷인데 거의 콘서트나 팬미팅을 가면 이틀, 삼 일 이렇게 오다 보니까 여벌 옷이 항상 필요하고 이거는 이번 우현이 팬미팅이 화이트 드레스 코드라서 어떻게 입을지는 아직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아마 어깨에 이렇게 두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 바지랑 니트 하나 이렇게 있고요. 겨울이라 좀 부피가 커서 이렇게 따로 쇼핑백을 들어야 돼요. 그리고 저의 당을 책임져줄 사탕. <laughs> 제 친구들과 함께 나눠 먹는 사탕. 그리고 항상 여분 스타킹도 삽니다. 제가 오늘은 원피스를 입어서 스타킹도 항상 가지고 다녀요. 네, 요 정도. <laughs> 좌석을 가면 그냥 그 좌석 밑에 이렇게 내려놓고 제 다리로 다 이렇게 감싸고 있는 편이고요. 에코백은 그냥 무릎에 이렇게 놓고, 근데 스탠딩 같은 경우에는 물품 보관함을 아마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첫날에는 아마 그렇게 하고 둘째 날, 셋째 날부터는 제가 자는 집에 두고 이렇게 가볍게 다닐 것 같아요.
우선 저도 식목일 투 에코백인데요. 너무 많이 들고 다녀서 이게 떨어졌어요. <laughs> 그래서 가방이 커서 이게 잘 들고 다니는 편이고요. 먼저 여봉을 <laughs> 똑같은 데서 샀고요. <laughs> 어? 얘도 또 켜져 있네요. <laughs> 저는 우선 물을 되도록이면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. 너무 목마르기 때문에 없으면 힘드니까 가지고 다니고요. 아이패드인데 이것도 인피니트 굿즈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이패드를 그냥 불안해서 되도록 가지고 다니는 편이라서 주섬주섬.
왜 들고 온 거야?
<laughs> 네, 저도 에어팟. <laughs> 저는 파우치인데 이것도 성규 굿즈고요. <laughs> 그냥 화장품 들어있는 파우치. 제가 다리를 수술한 지 얼마 안 돼서 무릎 보호대를 가지고 다녀야 되거든요. 귀여운 흉꼬미. <laughs> 사진 찍어줘야 되죠. <laughs> 그리고 티켓인데 저는 이렇게 <laughs> 봉투에 <laughs> 들고 다니고요. 이제 보조 배터리를 저는 두 개를 들고 다녀요. 모자라가지고. 이거는 포에버 때 산 건데 조만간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는 워치 보조 배터리. 이게 모자라가지고 하나 쓰면은,
특히 겨울에는 좀 배터리가 빨리 닳아요. 모든 전자기기가 다.
그리고 이거 여봉도 혹시 모르니까. <laughs> 그리고 이제 노란 <laughs> 마스크. 근데 이거는 안 쓸 때가 많은데 혹시 모르니까 항상 들고 다니고, 그 여분 마스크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요. 렌즈통이랑 안경, 제가 렌즈를 끼고 다니는데 눈이 너무 아프면 이제 보기 힘드니까 렌즈 빼고 안경 끼려고 <laughs> 가지고 다니고요. 생리대 파우치인데 <laughs> 약간 되게 <laughs> 이거 원래 키트 넣으라고 있는 건데 이렇게 쓰고 있고.
이 정도가 아닌데. <laughs>
저는 프로 굿즈 수집러라서 이거 옷도 지금 우현이 후드집업이고요.
많아.
목걸이도 식목일 목걸이고요. 팔찌도 이게 팝업 스토어에서 판 거고, 포에버 인피니트 팔찌 식목일. <laughs>
아, 있어요.
네, 집에 <laughs> 리뉴얼 전에 처음 팔 때 그때 딱 산 거여가지고 별론데 <laughs> 그냥
전시용. <laughs> 저는 리뉴얼된 거 샀어요. 십육 년도에 그해 여름 쓰리 때도 한번 쓰고 봉인. <laughs> 이거 나와가지고.
엄청 구하기 힘들잖아요. 사길 잘했다.
어, 잘했다.
<laughs> 칭찬.
<laughs>
<laughs>
어, 인피니트를 알긴 알았어요. 내꺼 하자가 워낙 잘 돼서 알고는 있었는데 이제 저보다 저희 언니가 좀 더 좋아했었어요. 저희 지역으로 이제 지역 축제에 인피니트가 행사를 온 거예요. 언니랑 언니 친구랑 보러 간다고 인피니트 뭔데 해가지고 저도 이제 얼결에 따라가게 됐어요. 음방 스케줄 때문에 조금 늦었다 이러면서 딱 왔는데 파라다이스 옷 옷을 입고 <laughs> 그때 파라다이스 활동할 때라 파라다이스 옷을 입고 이제 애들이 무대로 올라와서 너무 멋있는 거예요. 제가 그때 중학교 일 학년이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 멋있어서 계속 찾아봤죠. 당나오부터 해가지고 <laughs> 깨플 다 찾아보고 뭐 뮤직뱅크 이런 거 그때는 핸드폰 디엠비로 이어폰 연결해서 안테나 찾아가지고 녹화해놓고 <laughs> 거실 티비가 먼저 나오고 디엠비가 나중에 나오니까 인피니트 나온 다음에 가서 녹화 눌러놓고 이렇게 보고. 요즘은 또 월화수목 금토일 다 있어요, 음방이. 그때는 딱 금, 토, 일 이렇게밖에 없었단 말이에요. <laughs> 금요일 뮤직뱅크, 토요일 음중, 일요일 인기가요 이렇게 딱 세 번밖에 없어서 월화수목은 그 녹화해놨던 걸 이제 계속 돌려보는 그런 거였고, 학교 가면 점심시간에 음악 틀고 뮤직비디오 틀고 칠판에 가사 적고 이런 거. <laughs>
저는 이제 십이 년도에 저는 명수를 먼저 입덕을 했거든요. 닥치고 꽃미남 밴드 명수 나오는데 그거 그 다시 보기를 보다가 그때 이제 명수에 꽂혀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삼 년 맨인러브 첫 방을 하는데 인기가요 컴백 무대를 제가 갔었어요. 근데 이제 그때는 온라인이 아니라 다 현장 선착순이어서 그때 밤샘을 하고서 저는 비공식 이어가지고 맨 뒤에 이제 사녹을 들어갔는데 성종이가 그때 깃털 모자를 쓰고서 갑자기 뒤에 대기실 문을 열고 딱 나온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미모를 보고 엄청 반해가지고 딱 무대를 하는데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제 그때 이후로 인피니트에 입덕을 해가지고 그 뒤로 이제 꾸준히 <laughs>
근데 인스피릿 자체가 기본은 십 년인 것 같아요, 요즘. 다. 예. 에스엔엘 봤니? <laughs>
서열랑도. <laughs>
기왕 볼 거면 당나오부터 <laughs> 꼭 보렴. <laughs> 제가 청주에 사는데 고속버스를 타고 터미널에 내려서 거기서 또 지하철을 타고 공연장으로 이동을 해요. 근데 요즘은 스탠딩을 안 하고 다 좌석이어서 제 엉덩이가 집으로 돌아갈 때쯤에는 감각이 없어요. <laughs> 허리도 많이 아프고 우등버스를 타면 그나마 괜찮긴 한데 우등도 오래 타면 허리가 아프고 거기다 이제 짐 이렇게 다 들고 왔다 갔다 하고 거기에 또 제가 구두를 포기하지 못해서 좀 이쁘게 입는다고. 근데 또 공연장 좌석이 딱딱하고 작고 <laughs> 제 엉덩이를 아주 박살내고 있어요, 그 친구들이.
사실 우현이가 이제 팬들이랑 소통을 엄청 잘하니까 팬미팅이 되게 기대가 많이 되는데 저는 사실 I Swear가 너무 <laughs> 기대돼요. I Swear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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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해서 <laughs> 그 신곡의 원 같은 그 I Swear를 간절히. 어, 내 친구.
<laughs>
<laughs> 투하트 유마레 있잖아요. 그거를 신곡의 원 때 딱 쳤는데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거 허니트리님 영상 막 계속 돌려보고. <laughs>
저는 아무래도 냉정과 열정 사이. <laughs> 왜냐면 이게 함성이 풀리고 나서 처음으로 하는 무대이기 때문에 우현이는 응원법을 팬들끼리 만들어서 지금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. 우리가 함성을 지를 수 있다는 거? 그 섹시한 골반을 보면서. <laughs>
너무 좋아.
플레이리스트를 이렇게 내리면서 처음 노래 들을 걸 딱 누르잖아요. 선인장하고 사랑해랑 플라워 이렇게 세 개가 진짜 거의 처음으로 누르는 노래인데 공연장에서 봤을 때도 이게 팬들이랑 같이 이렇게 부르잖아요, 우현이가. 행복해하는 얼굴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노래 들으면 그 얼굴이 이렇게 머릿속에 떠올라서 너무너무 좋아해요, 그 노래는.
저도 거의 비슷한데 플라워랑 사랑해랑 우현이 유말에 I swear.
<laughs>
<laughs>
일단 핸드폰은 용량을 비워놓기. 무슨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.
이거 진짜 진짜 이거
<laughs> 다음에 추억하지도 못해요. 없어서. 무조건 십 기가 정도는 비워놓고 가야 마음이 편하고.
나눔 하시는 거 트위터 열심히 찾아서 나눔 받고, 저는 최근에는 약간 체력이 딸려서 <laughs> 근처에 그냥 카페 하나 잡아서 <laughs> 앉아있는 게 진짜 편하죠.
스탠딩이었는데 여름 스탠딩은 그때 처음이었어요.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응원봉만 들고 들어갔는데 너무 더워서 옆에 분이 이제 손선풍기를 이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<laughs> 저도 모르게 이렇게. 근데 진짜 착하신 분이었던 게 같이 이렇게 해주셨어요.
맞아. 공연할 때는 되게 빠져들어가지고 힘든지도 모르겠고 안에서는 진짜 힘든지 하나도 모르겠다가 나오면은 진짜 기절할 것 같고.
어. <laughs> 다 끝나면, 끝나고 조명 딱 켜지면은 이제 우현이는 엠디가 안 떠서 현장 판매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포카를 좀 팔아줬으면 좋겠는데.
<laughs>
<laughs> 일본에서 판 거 너무 배 아프거든요 지금.
맞아 맞아 맞아.
<laughs> 생각나는 걸 말하자면 일단 코조개? 언니! <laughs> 그냥 남우현. <laughs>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꼽는 게 너무 어려운데.
맞아. 우현이 그 자체.
너무 다정하잖아요 팬들한테.
<laughs>
그게 진짜 너무 좋아요.
진짜 소속사도 없는데 이렇게 혼자 막 발로 뛰어서 해외 팬미팅에 팬들이 국내 하도 원하니까 막 국내까지 해줘서 너무 고맙고 삼 일이나 해줘서 고맙고 진짜 사랑하고 <laughs> 그리고 막 프롬도 너무 많이 와줘서 너무 고맙고 완전체도 바랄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해. <laughs>
지금 소속사도 없는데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줘서 너무 고맙고 요즘 운동하고 연습하고 하느라 고생 많을 텐데 <laughs> 빨리 소속사가 발표됐으면 좋겠다. 좋은 데 갔으면 좋겠어. <laughs> 사랑해. <laughs> 주책이야.
뭐야, 왜 울어?
너무 감동적이지 않아? 이렇게 소속사도 없는데. 어, 죄송해요.
야, 왜 울어?
<laughs> 몰라.